오늘도 평화로운 젠코는 박람회 준비로 한창 바쁘다.
이거 좀 닫아줘.
마지막 최종 점검을 하는 규만씨와 미연씨.
검은 봉다리에 있는 거는 다 DP용이야. 알겠지? 이거는 다 DP용으로 저기 그 뒤에 유리잔에 내가 설치해 놓는 거야. 이건 절대 쓰면 안 되는 거야. 이건 다 쓰면 되고. 일단은 여기 있네. 휴지는 위에 있는 거 알지? 요 젠코 휴지 이거 어디 있을까?
못 봤어요, 저 이거.
컨테이너 제일 첫 번째 컨테이너에 있다. 세 박스 있다.
미연씨는 오늘도 찾지 못했다. 꽁꽁 숨겨져 있던 뻥튀기를 가져온 규만씨. 뭐 때문일까?
이거 유통기한 있는 거야? 설마? 설마?
당연히 있지 않을까요?
현미는 먹을 수 있잖아.
아니죠.
왜?
그것도 다 가공한 건데.
아니 현미는 탄수화물 아니잖아.
현미는 탄수화물이 있긴 있다.
왜 그게 있냐?
어떤가요?
소비기한 26년 3월 10일. 지금 몇 년인데?
20.
먹어도 돼. 가자.
박람회에서 만들 아이스크림을 만드는 규만씨.
이렇게 하나를 꺼내고 얘를 이렇게 퍼서.
이렇게 많이 줘요?
난 우리는 좀 많이 줘. 이래 많이 퍼야 예뻐. 이렇게 해서 이거를 해서 이거는 지금 좀 비주얼 이런 느낌이야.
우와.
비주얼 이런 느낌.
맛있겠다.
이런 느낌이야.
한번 먹어보시죠.
오.
야, 고도영!
도영씨.
일로 와봐.
거의 도영씨. 근데 맛있겠다.
이리 와봐. 빨리 먹어봐.
영상에 있는 것보다 훨씬 더 맛있겠다.
맛 평가해봐.
도영씨는 오늘도 먹을 수밖에 없는 운명이다.
진짜 맛있어요.
아, 진짜요?
박이사! 와봐.
더 나은 박람회를 위해 점검 중인 규만씨.
이게 환불이 돼 있어서 그때 오다가 안 온 것 같거든 지금 내 느낌에. 그리고 우리가 그 여기 담을 그 플라스틱 잔, 우리가 복숭아 아이스티는 뭔가 테이크아웃 개념으로 내가 주고 싶거든.
네.
우리 그 홀더 몇 개 있대.
미연씨는 오늘도 머리가 아프다.
아, 이번에 그냥 저 젠코 컵에다가 아이스크림을 담아줘 볼까?
와, 더 금간다. 조직다.
아니 근데 상관없긴 해요.
안 돼.
상관없긴 해요.
이미 깨진 거라.
예, 예, 괜찮아요. 그 손 그거
잠깐만, 대리님 이거 잡고만 계시면 제가 반대쪽 넘어갈게요.
아니요, 아니요. 여기서 돼요.
태양광 모듈을 챙기고 있는 젠코 식구들, 뭐 때문일까?
여섯 장 깔릴까요?
근데 쇠 모듈 이거 좀 위험하겠는데요?
와, 벨트 새 모듈 위에 올라가야겠네.
깨질 것 같아요.
아파트 하나 골랐어.
지금 어떤 준비를 하고 계신 거죠?
지금 이제 벡스코 전시회 가기 위해서 저희가 짐을 다 옮기고 있습니다.
뭐 옮기고 계신 건가요?
지금 일단은 전시회에 사용할 모듈이랑 그다음에 거기서 이제 뭐 설치할 장비들 이런 거 좀 챙기고 있습니다.
도영 씨 혼자 가서 모듈 다 내릴 수 있어요?
저요?
아, 혜용 씨 가고. 그래도 이런 거 들 때는 같이 도와주시지 않을까요?
조용히 하세요.
<laughs> 저는 몰라요.
정말 가기 싫은가 보다.
저는 권한이 없죠. 근데 사장님이 가만히 보고 계시잖아요.
짬 때리지 마세요.
아니.
꽤 무겁네. 노동 착취 현장입니다, 여러분.
서로를 착취하는 젠코 식구들.
이번에 처음이잖아요.
네.
처음 박람회인데 준비 좀 잘 된 것 같아요.
준비는 주임님이 다 하셨죠. 네, 준비 잘 된 것 같아요.
과연 젠코 식구들은 박람회 준비를 잘할 수 있을까? 박람회 준비에 한창인 젠코 식구들.
네.
힘겹게 밀어넣었던 모듈이 보인다.
예씨 이번에 이거 담당했는데 어떤 컨셉이에요?
저희 이번에 전시회는 파티 컨셉으로 모두가 즐길 수 있게 구성을 해봤고요. 작년과 마찬가지로 아이스크림이랑 먹거리가 있으니까 즐거운 전시회가 될 것 같습니다. 젠코 지비츠도 만들었어요.
좀 더 가까이서 보여주세요.
젠코 지비츠도 만들었어요. 예쁘죠?
대표님, 작년에 대구 전시회 때랑 컨셉이 좀 비슷하면서도 다른데 다른 점 뭐예요?
지금이 더 약간 더 시공팀 느낌이 나죠. 작년에 왔을 때는 우리 회사가 AS 하는 그런 데라는 줄 알던데 AS 하는 데가 아니고 사실은 태양광을 시공하는 업체죠.
네.
그래서 사람들이 착각하지 않게끔. 오케이?
드디어 내일이면 박람회가 시작하는 날 젠코는 무척이나 설레인다. 기후산업박람회가 시작되는 오늘, 날이 무척이나 덥다. 이 무더위 속 도영씨는 뭘 하고 있는 걸까?
네, 부채 왜 나눠주고 있어요?
보세요.
네.
이제 날이 더우시니까 사실 안에도 별로 안 시원하더라고요.
네.
네. 저희 젠코 마크가 그려져 있는 이 부채 사용하시면서 시원하게 구경하시라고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도영씨, 저희 부채 몇 개 준비했죠?
네. 네, 2,000개요.
2,000개나 했어요?
네.
되게 많이 했는데 왜 이렇게 많이 주문했어요?
이거 다 저희 전시하는 용이랑 그 다음에 이제 안에 더우시니까 관람하시는 분들 시원하게 관람하시라고 저희가 준비했어요.
네. 좀 큰 그림 그렸네요.
네. 그래도 뭐 다들 좋아하시던데요. 이제 다 나눠주고 얼마 안 남았어요.
네.
딱 4개 남았습니다.
저도 나중에 하나 주세요.
아, 안 됩니다. 이거는 관람하시는 분들 거기 때문에.
죽이네. 좋네요. 한번 또 뒤집어. 야, 알겠습니다.
네, 빨리 나눠드리고 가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날 더우시면 피자 하나 받아가세요.
도영씨는 젠코를 무척이나 좋아한다.
감사합니다. 즐겁게 관람하세요.
아, 미연씨도 여기 있었구나.
아, 깜짝. 잠깐만. 부채 필요하세요. 부채 나눠드립니다. 태양광 구독자 부채 나눠드립니다.
거기 있겠네, 저기.
지금 어디로 가는 거예요?
지금 부채 나눠줄 장소를 찾고 있습니다.
부채 나눠주는 거 안 힘들어요?
힘들죠? 근데 많은 사람들이 받아갔어요. 아니, 사람들이 다 차를 타고 오셔가지고 이 더위에 잘 걸어 다니지 않네요. 저기도 진짜 사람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많이 나눠주긴 했는데 저기 나눠주고 올게요.
달리는 미연 씨는 어깨가 무겁다.
됐다, 모자 좀 쓰자.
미연 씨는 좀 쉽지 않은 모양이네요.
좀 많이 나눠줬어요. 부채 나눠드립니다. 네, 부채 나눠드립니다.
이곳은 젠코 부스. 상당히 크게 한 것 같다. 다양한 아이템들이 눈에 띈다. 특히 모듈을 밟아보는 건 참 인상적이다. 열심히 옷을 정리 중인 상빈 씨와 명진 씨. 오늘은 부산시장과 국무총리까지 방문했다. 한편 아침 일찍 오신 사업주와 대화 중인 규만 씨는 바쁘다. 이렇게 사람들이 몰릴 줄 몰랐던 현철 씨.
안 보는 것 같아도 제가 다 보고 있어요.
연주 씨도 함께해 박람회를 빛내고 있다. 우리 젠코의 마스코트 상빈 씨.
야, 아무리 영어로 말하면 뭐하냐?
명진 씨는 아이스크림을 만들어주고 있다.
아이스크림 맛이 어떻습니까?
정말 좋아요.
좋아요.
맛있어요. 너무너무 맛있어요.
어떠세요? 사람 좀 많이 온 것 같아요?
네. 아, 안녕하세요. 아이스크림 하나 드릴까요?
요 밑에 보시면 이거 물어보면 한번 해주셔야 됩니다.
태양광은 젠코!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태양광은? 젠코! 감사합니다.
태양광은 젠코! 태양광은 젠코!
태양광은?
태양광은? 젠코! 태양광은?
젠코!
방송사에서 촬영도 왔군요. 어떻게 촬영할지 의논하는 규만씨. 사람들의 응원 속에 젠코는 문전성시를 이룹니다.
오늘 1일차 어때요?
일단 음식이 다 나가가지고 많이 제공을 못했고요.
네. 생각보다 준비를 많이 하지 않았어요?
이번에는 저희가 음식을 직접 제작을 못해가지고 업체에다가 납품 받아서 왔는데 다 나가서 지금은 조금 퀄리티가 떨어진 상태긴 한데 그래도 계속 계속 제공할 예정입니다.
네.
이게 좀 아까는 예뻤거든요. <laughs> 이제는 조금 간단하게.
마지막까지 고생하는 도영씨. 이쁘신 분을 보고 아이스크림을 많이 퍼는 것 같다.
도영씨, 오늘 아침부터 제일 고생했잖아요.
네. 아, <laughs> 다 고생했습니다. 예전에 대구에서 했을 때는 사실은 아이스크림도 좀 부족하고 뭐 음식도 좀 부족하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아무래도 그때 이제 경험이 있으니까 좀 충분히 준비를 해가지고 부족함없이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저희가.
맞아.
오늘로 1일차는 마무리가 되어갑니다. 다음 날도 기대해주세요.